9절부터 17절까지 교독하십시다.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에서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비옥과 순같이 맑더라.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12문이 있는데 문에 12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12지파의 이름들이라.
동쪽의 세 문, 북쪽의 세 문, 남쪽의 세 문, 서쪽의 세 문이니
그 성의 성곽에는 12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12 사도의 12 이름이 있더라.
내게 말한 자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고 금갈대자를 가졌더라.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12,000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그 성곽을 측량하매 144규빗이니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라. 아멘. 이렇게 봅니다. 이제 우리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의 정체를 좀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말한 것인가? 이번일까 9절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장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자, 누구의 아내요? 어린 양의 아내, 즉 예수 그리스도의 아내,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지금 이제 나타난다는 거예요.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그 신부가 누구냐? 10절 성령으로 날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자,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뭐라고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란 거예요. 아니, 그리고 또 보면 이 예루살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지금 말하고 있는데, 그 예루살렘 12절 보니까 성곽이 있고 문이 있고, 그리고 성곽 12개 초석이 있고, 그리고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고 사이즈가 어떻고. 자, 예수의 신부가 성이다?
성곽이다? 어떤 건축물이다? 말 됩니까? 예수의 신부는 구약에서부터 보면 하나님의 아내였어요. 누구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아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아는 바와 같이 호세아에게 고멜이란 음란님과 결혼하라 하시지요. 그래서 호세아가 고멜과 한 뜻에 따라서 결혼했어요. 그런데 이 고멜이 골칫덩어리예요. 늘상 딴 남자한테 눈길 주고 마음 주고 몸까지 주고 따라가버리고, 그럼 호세아는 돈을 주고 그 여자를 다시금 사오고, 그래가지고 자기가 예쁘고 당신 이제 나를 사랑하고 내가 당신을 사랑하듯이 우리 같이 이렇게 부부생활 잘 하자면 다시 이 사람 또 딴 데 또 하는 거예요. 그럼 또 돈 주고 또 사오고. 하면서 왜 그러십니까? 고멜이 호세아에게 그렇게 충실하지 못하듯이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이 남편 대신은 하나님에게 충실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에서도 보면 계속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남편 되신다는 것을 말씀하세요. 그리고 신약에 와서는 예수 그리스도 신부가 누구입니까? 성입니까? 건축물입니까? 아니에요. 교회예요. 성도예요. 그런데 이 성도를 하나님께서는 이제 새 예루살렘 성이라는 성도 가운데 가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성도를 성이라 말씀하신 거예요. 옛날 구약시대의 성에 하나님께서 가셨듯이 이제 진짜 하나님께서 가신, 진짜 하나님께서 가신 성이 무엇이냐? 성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도가 바로 새 예루살렘 성이 바로 하나님의 거처하신 곳이고 이 성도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란 거예요. 그것이 정확히 나옵니다. 보면은 11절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어떤가? 11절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과 순같이 맑더라. 하나님 닮았다는 거예요. 12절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12문이 있는데, 자 이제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의 정체가 자꾸자꾸 밝혀집니다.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12문인데 문에 12천사 있고 그분들 위에 이름을 쓰니 누구의 이름이라? 이스라엘 자손 12지파의 이름들이라. 그래서 12문이에요. 그러니까 루벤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쭉 12지파.
그래서 동쪽의 세 문, 북쪽의 세 문, 남쪽의 세 문, 서쪽의 세 문. 그 다음 14절, 그 성의 성곽에는 12 기초석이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12 사도의 12 이름이 있더라. 자, 이 성의 특징 무엇입니까? 구약시대의 하나님의 성도들, 신약시대의 하나님의 성도들, 그들이 바로 이 성의 재료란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성은 사물로 만든 성이에요. 구약시대의 모든 성도들, 신약시대의 모든 성도들, 그들이 합쳐서 가지고 만든 성이 바로 새 예루살렘, 거룩한 성. 그리고 항상 그곳에 가신 거예요. 그들이 건축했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건물이라는 거예요. 에베소에서도 보면 그런 개념이 나옵니다. 그들이 바로 그러니까 이스라엘 성도들, 그리고 이방인 성도들, 유대인 성도들, 그들이 다 하나 돼가지고 하나님의 거룩한 건축물이 되어간다고. 그들이 건축물이 되어간다는 거예요. 그들이 건축물을 만든다는 게 아니고 그들이 건축물이 된다. 하나님 거하시는 하나님의 집이 된다. 그래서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바로 구약시대의 교회, 신약시대의 하나님의 백성들, 이리 총합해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순종하는, 하나님을 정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정말 사랑하고 순종하는 그런 성도들의 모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기쁨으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들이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니까 기쁨으로 그들과 함께 하시는 그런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되는 거예요. 자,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또 어떤가? 15절, 내게 말한 자가 천사지요 그 성과 그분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측량한다는 뜻은 구약시대 이제 그 개념으로 보면 보존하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측량한 거예요. 금 갈대자를 가졌더라. 16절 같이 시작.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12,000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자, 네모가 반타다. 정사각형. 길이와 너비가 같다. 그러니까 성인데 그 성의 길이 그리고 너비 같이 있다고요. 그래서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 12,000 스타디온, 한 수천 킬로미터입니다. 수천 킬로미터.
지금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한 3천 모르겠습니다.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한 수천 킬로미터예요. 어마어마한 사이즈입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옛날 제가 이제 어떤 분의 계시록 강의를 보니까 이 우리가 앞으로 가서 영원히 살게 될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거의 달 사이즈이다. 12,000 스타디온을 문자 그대로 하면 달에 이제 지름쯤 돼요. 달의 지름쯤 되는 그 사이즈, 길이, 너비, 그리고 높이까지. 그래서 정육면체. 그런데 그래서 이러한 정육면체 이제 모든 성도들이 다 가서 살게 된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해도 자리가 넉넉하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가? 영하시면 좀 더 크게 하시고 좀 더 넓게 살게 하시지 왜 그 정도밖에 안 하시는가? 그랬댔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에요. 그건 아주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계시록을 제일 먼저 개신교에서 좀 많이 손댄 그런 교단이 세대주의 그쪽이에요. 세대주의 특징 무엇이냐? 할 수만 있으면 성경을 전부 다 문자 그대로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이면 용, 뱀이면 뱀, 열두면 열두 그대로, 24장로면 24장로 그대로, 네 생물이면 네 생물 그대로, 14 4천면 14 4천명 그대로 그것이 다 하는 거예요. 문자 그대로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문제가 많아요. 그런데 이제 계시록을 전부 다 연구해 보니까 그게 아니구나. 계시록은 전부 다 상징이다. 당시의 교회를 박해하는 세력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교회를 박해하는 이 로마 황제, 로마가 어떻게 될 것인지, 큰 바빌론, 그들이 어떻게 멸망할 것인지, 그것을 말 그대로 직설적으로 하면 곤란하니까 그걸 다 상징으로 하는 거예요. 상징으로. 그리고 교회도 상징으로. 그래서 전부 다 상징, 거의 다 상징으로 돼버려요. 거의 다. 숫자들도 그렇고, 그리고 이미지도 그렇고, 그 상징들이 많은 이제 메시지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보면 이 계시록에 나오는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도 사이즈가 수천 킬로미터 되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수천 킬로미터 되는 정육면체, 그런 것이 앞으로 우리가 가게 될 천국이다. 아닙니다. 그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이것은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똑같다는 것은 바로 구약시대의 지성소 모습입니다. 지성소. 성소가 있고 지성소 있지 않습니까? 그 지성소가 바로 정육면체 모습이에요. 그게 하나님 성격이에요. 하나님 계신 그곳. 하나님 계신 지성소. 그래서 길이, 너비, 높이. 하나님 계신 지성소가 바로 뭐다? 앞으로 영원히 혼자서 건물 안에 계시겠습니까?
그게 아니란 거예요. 그래서 지성소도 앞으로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상징한 예표예요. 항상 앞으로 영원히 거하실 곳은 어딥니까? 하나님의 백성들. 그래서 하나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게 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가 성도 12문, 그 12문에 구약의 12지파 이름들이 다 쓰이고 구약의 모든 성도들, 그리고 기초석 12기초석, 신약의 12사도의 12 이름이 다 쓰여져 있고 신약시대의 모든 교회들 다 교회 성도들 다 상징한 거예요. 그래서 이 구약과 신약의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절대 사모하고 순종하는 그 성도들이 하나님의 영원한 거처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리 가신 거예요. 건물을 가신 게 아니고. 아시겠습니까? 예, 그거예요. 그런데 이번에가 17절. 그래서 만천스타디온이에요. 성도님들, 우리 지금 보면은 계시록에서는 계속 12, 14만 4천, 24장로. 지금 24장로 나왔지요. 24장로 뭐랬습니까? 구약시대의 모든 교회 성도들, 그리고 신약시대의 모든 교회 성도들, 12지파, 12사도, 그들 다 상징하는 신구약의 모든 성도의 상징이 12장로예요. 24장로. 그리고 여기서 보니까 만천스타디온 12이지요. 12이 바로 하나님 백성들의 수예요. 그리고 12 곱하기 1000. 1000은 아주 큰 수예요. 그리고 하나님 백성들이 그 많은 숫자들 다 그걸 상징한다는 거예요. 14만 4천도 그 아닙니까? 14만 4천도. 12 곱하기 12 하니까 143대 거기다 7을 또 곱한 거예요. 그러니까 신약과 구약시대 모든 교회 성도들 그들을 해가지고 그들이 많은 숫자이다. 그래서 1000 해가지고 그래서 14만 4천인 거예요. 그래서 12,000 스타디온도 그런 식으로 12 곱하기 1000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17절 그 성곽을 측량하매 144 규빗이니 144도 뭡니까? 12 곱하기 10이에요. 그러니까 구약과 신의 모든 성도들 그 숫자를 또 지금 하는 거예요. 계속 그 숫자를 가지고 이렇게도 더하기도 하고 곱하기도 하고 곱하기 가지고 거기다 또 철도 더 곱하기도 하고 그냥 12 해가지고 7 곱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계속 이제 그런 식으로 어찌 보면 언어 유희하고 비슷하게 그런 식으로 지금 숫자를 가지고 계속 변주하는 게 변주. 같은 개념을 다른 식으로 변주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네.
예, 지금 그렇게 하는 그래가지고 결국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그 사이에 기쁨을 가시면서 함께 사랑과 기쁨으로 얼굴을 보면서 교제하시는 하나님, 그 완성되신 거처, 거룩한 성 예루살렘. 우리가 그것은 우리가 찬양에서 나왔듯이 거기서 우리 영혼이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가시고 우리 좀 하나님 주를 둘러서 가지고 하나님 기뻐하면서 감사하면서 사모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서 한없는 사랑과 은혜를 우리에게 또 부으시고 영원히 사랑으로 함께 사는 그 사랑의 공동체, 거룩한 성 예루살렘. 지성소가 바로 그걸 상징하는 거예요. 지성소가. 그래서 그걸 이제 알았어요. 지성소가 바로 이걸 상징하구나. 하나님께서는 지성소가 계신다. 바로 거룩한 성 예루살렘. 그것은 바로 우리 성도들이구나. 하나님 안에서 건물로 지으시는 우리 성도들. 그러니까 짝짝 통일 해석이 다 되었어요.